모기 퇴치기 요즘 구멍 있어요. 올려볼게요. 꼈다. 꼈어요. 지금 요 꼈죠? 자, 이제 뒤집어 줄 건지 봐야 돼요. 빠질 것 같기도 하고. 아하, 맞죠? 다행히 걸렸네요. 앞으로 당겨주면 될 것 같은데. 네, 맞죠? 오케이, 2,000원. 2,000원에 하나. 모기 퇴치기라는데 안 써봤어요, 아직. 이거는 모기 퇴치기거든요. 자, 그럼 갈게요. 힘들 것 같네. 이거 한번 해볼게요. 될 것 같은데요. 잘 꽂아주면은 한 방일 것 같은데. 오케이, 꽂았어요. 뒤집어주면 되는데, 뒤집어줄 건지. 아하, 2,000원이면 괜찮죠? 당겨주고 밀어주면, 그렇죠. 아하, 무겁다. 아, 이게 하고 싶은데. 조금만 잘 떠가주면 좋은데. 와, 무거워요. 지우개 일로 옮겼는데요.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끊고 갈게요. 이건 하나 뽑았네요. 그래도. 끊고 갈게요. 요거예요, 요거. 보여드려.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지. 요거예요. 끊고 갈게요. 튜브 한번 해볼게요. 얘들 거. 이거 잘 끼워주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너무 깊게 들어가면 걸렸어. 가면 위험. 오, 뭐야. 꼈다, 꼈다. 뭐, 이현이 꼈다. 우와, 뭐야. 와, 이 지금 껴가지고 두 개를 같이 걸렸어요. 와, 오늘, 이, 뭐지? 이거. 이거 뭐 해야 되죠? 1타 2피 갑니까? 1타 2피. 1타 2피. 1타 2피! 아이고, 까비. 요거도 당겨주면 되겠죠? 오케이. 와, 오늘 좀 전에 또 플라밍고 도플라밍고가 아니고 플라밍고 그 튜브 뽑았거든요. 1,000원에 걸려서. 진짜 잘 걸리네요, 오늘. 자, 또 RC 한번 해볼게요. 이거 딱 걸리는데 요거를 조금 당기고 뒤쪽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 당겨줘. 아, 당겼죠? 오케이, 왔어요. 아, 돈 좀 바꿔올게요. 뒤집으면 끝나요. 뒤집으면, 뒤집어주면, 뒤집으면, 아, 끝났죠? 왔어요. 우우우. 와, 큰일 났다. 이거 빠지겠는데요? 아, 나이스. 걸렸다. 1,000원 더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RC, RC카. 자, 아, 배, RC 배입니다. RC 배. 오, 괜찮네요. 자, 통과했습니다. 신선한 경. 뚫었다. 뚫었어요. 뚫었는데, 와, 가지고 나갈까요? 우와, 당겼어요. 나이스. 나이스. 맞죠? 저, 지금 저 보이죠? 아이고. 보이시죠? 여기 딱 들어갔어요. 뒤집어주면, 맞죠? 우와, 무거워요. 우와. 우와, 커요. 박스 커요, 이거. 우와, 크네요. 자, 끊고 가겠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저 앞에 좀 걸려 있긴 해요. 정품 같은데. 집게 한번 해볼게요. 오, 아, 지우개가 밑에 있구나. 아, 빠지면 안 되는데. 우와, 빠졌다. 오, 꼈다. 꼈어요, 꼈어요. 나이스! 1,000원. 우와. 아, 조금 해봤네요. 2,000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1,000원이 뭐 있나봐요. 1,000원에 흘렸어요. 또 여기 있었거든요. 이렇게 됐어요. 1,000원에. 아, 또 지나가는 길에 해봤는데 되네요, 또. 아, 여기서 잘만 뒤집어주면 끝나는데. 밑에를 잘 놔야 돼요. 오, 잘 꼈다. 당겨주면! 오, 왔어요. 와, 왔다, 왔다, 왔다. 잠시만요. 돈 좀 묶어 올게요.
자, 2,000원에 뭘 건지. 나이스 프로젝트. 와, 이게 또 3,000원 또 나와주네. 이거도. 야, 이건 또 타입 걸리네요. 와, 빈 프로젝트예요. 무거워요. 와, 3,000원 초대박이죠. 수고하셨습니다.